아, 일을 하다가 우리 손님이 지금 모베이스 전자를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 있네. 그래서 제가 그 정밀 분석을 하나 볼 테니까, 정밀 분석, 어, 유튜브에서는 제가 하는 분석이 아닙니다. 근데 강력하게 한번 분석을 해 볼 테니까 모베이스전자 한번 보십시오. 손님 잘 한번 보셔야 돼요. 그 이 종목은 지금 계속 횡보장에 지금 들어가고 있다, 그죠? 횡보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언제 지금 이 종목이 올라간다 그런 거는 모베이스전자 지금 현재 상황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. 아시겠어요? 그런데 그 현재 상황에서 이 종목은 그 탄력성이 탄력성이 존재를 해요. 왔다 갔다 거린다 이 말이라. 예? 왔다 갔다 거리는데 그 가격이 천이백구십 원 밑으로 사는 게 좋아요. 천이백구십일 원입니다. <laughs> 구십 원 밑으로 사는 게 좋다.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 천이백오십 원 밑으로 사면은 굉장히 무조건 이긴다. 그래 보입니다. 그러니까 단기적이단 말이다. 자, 천이백구십 원 밑으로 그 천, 사는 게 좋고 일 번. 그리고 그 천이백오십 원 밑으로 사면은 무조건 이긴다. 단, 단기적으로는 그렇다. 천이백오십 원이 무너지면은 관망하는 게 맞다. 그리고 좀 봐야 되겠죠. 알아들으시겠죠. 근데 이 종목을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건 뭐가 하면은 그 모베이스 전자가 어떤 종목인지 모르기 때문에 또 갚을 수도 있잖아요. 하단부로. 예? 그래서 그 만약에 그, 그 제가 지금 분석, 정밀, 제가 하는 이 정밀 분석에서 보면 천이백삼십 원이 무너진다, 뭐 천이백 원 초로 간다든지 하면은 이건 조금 관망해야 돼요. 알아들으시겠습니까? 그리고 그 나머지 상황들, 예를 들어서 그, 그 천삼백오십 원은 지금 뚫기가 안 어렵겠나, 단기적으로 그래 보고 있습니다. 어, 그렇고 그 지금은 그 약간 고점 상태에 돌입해가 있어요. 약간 고점이다. 근데 단기적으로는 저점입니다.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약간 고점 상태고 단기적으로는 약간 살짝 저점이다. 그래 보여요. 그런 분석이 가능하고, 알아듣겠습니까? 그 아직까지 역배열 상태다. 어? 역배열 상태인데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 살짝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고 있거든. 알아들으시겠어요? 그래서 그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힘이 좋아졌다 하는 것들도 아셔야 돼요. 어제 힘 좋아졌다고. 예? 예. 그러고 그 천이백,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천이백구십 원 밑으로 주식을 사고 천이백오십 원 밑으로 사면은 이길 가능성이 아주 높다. 거기서 이제 분할의 맥점들을 잘 잡아 보십시오. 알아들으시겠죠? 예, 그렇습니다. 모베이스 전자는 가격을 지금 제가 다 이야기하죠. 이래 가격을 다 이야기하는 게 어디 있을까요? <laughs> 그 이제 조금 횡보장 속에서도 계속 분석들은 필요한 겁니다. 아시겠어요? 그러고 어, 어, 장기적으로는 하여튼 간에 역배열 지금 발생하고 있고, 초단기적으로 보면 자, 장기 역배열 속에 정배열이 발생되어 있어요. 모베이스 전자는. 아시겠어요? 이런 거 다 알아들으시겠죠? 자, 그 결론은 이렇습니다. 자, 마무리해 볼게요. 횡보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장기 역배열 속에서 단기 정배열이 발생했고, 이 종목이 그 천이백오십 원 밑에서 사면 굉장히 좋다. 그리고 천이백구십 원부터 천이백오십 원까지는 서서히 사는 게 좋겠지. 천이백오십 원 밑으로 되면은 좀 공격력을 올리는 게 맞고, 아시겠어요? 천이백삼십 원이나 이 안팎이 무너지면은 매수 정리하는 게 맞다, 이래 보입니다. 그래서 뭐 제 스타일이 알 수는 있는데, 아, 우리 선님 거래하는 방식이 그걸 잘 참고하시가 거래하는 봅시오. 제가 선님이 이 종목을 한다 하시기에 관심 간다 하기 때문에 정밀 분석을 하네 봅니다. 좀 더 난이도 있게 분석하실 할 수도 있는데, 그 그러면 좀 골을 너무 아프게 찌겠죠. <laughs> 아, 그리고 라스트 횡보의 개념에서 보면 조금 고점이다 그래 보입니다. 횡보를 계속 한다고 치면은 지금, 지금 가격은 고점이다. 약간 살짝 뭐 하여튼 이런 잡다한 것들을 서로 종합을 잘 해보세요. 오히려 헷갈리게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하여튼 참고해서 끝.